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케이펫페어에 왔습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강아지를 안 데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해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요. 어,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벌써 만차가 세 시간 대기예요. 저희도 지하철 타고 오길 정말 잘한 것 같고, 오늘 그러면 케이펫페어에 들어가서 어, 강아지들도 없겠다. 제가 오늘 열심히 한번 구석구석 열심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이뻐. 미치겠다.
귀여워, 무알콜.
저희 지금 술만 하시면 오천 원, 술과 안주 함께 하시면 만 이천 원, 술 두 개, 안주 두 개 하시면 이만 천 원에 할인해
닭발도 있어요.
귀여워.
드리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와, 이름 들어갔어. 너무 귀여워.
해병대야.
와.
네. 어, 이거 필요한데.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이거 아래 똥추도 있어, 이렇게.
우와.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 와. <gasps> 너무 이쁘다. 아, 목줄 너무 이쁘다, 이거. 저희 애들 쓰는 멜슨 켄넬인데, 이 색깔도 너무 이쁘다. 아, 저거, 저거 좋다. 고양이 누워있는 거.
음, 저거 괜찮다.
오, 저것도 괜찮다. 바이오쿨펫도 괜찮아.
잘해.
이렇게 무거운 건 택배 발송하면 되니까 차를 굳이 안 가지고 오셔도 돼요.
마이메 딱 여기는.
귀여워. 스텔라앤실스랑 플라고오프. 와, 귀여워. 까주고. 와, 유모차 너무 귀엽다. 이거 유모차 대박 너무 귀엽지?
와.
아이, 생일 래핑 같이.
이게 뭐야? 빵이 이렇게 있네. 먹어봐. 우와.
아, 와, 너무 귀엽다. 되게 푹신해 보여. 어, 안녕. 안녕. 고양이 너무 귀여워. 스크래치 매트도 진짜 싸게 판다.
하리스 너무 귀여워. 앞치마 같아, 저거. 너무 귀여워. 네. 말 너무 귀여워.
아, 짱 귀엽다, 진짜.
이것도 있다, 이거. 숯불 원이야. 이것 봐. 근데 불편해하지 않을까?
사진용이지. 내 표진 거 있네. 귀여워. 엄청 털었어요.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펫페어 갔다 왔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우리 미소 신났네. 이렇게 애기들 옷 세 개 샀고 미소 거까지 샀고, 어, 멍포차 이번에 그 트리테이블 말고 다른데 멍포차가 생겨서 거기서 소주 맥주 거기 샀고, 이거 안주도 치킨이랑 같이 사왔고요. 다른 거는 뭐 사은품으로 받았고, 이번에 크게 산 거는 이거 미소 옷 사러 가가지고 한 요렇게 애기들 옷 세 개 사왔어요. 이거는 미소 거고, 이건 우리 거는 치마가 입어서 치마 샀어요. 그리고 우정이 거 요렇게 해가지고 애기들 옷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거는 오리고기 치킨이고요. 이거는 소고기 피자. 요거는 오늘 먹일 건 아니고, 아이고 알았어. 맛있는 냄새 나나 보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먹일 거예요. 아휴, 난장판이네 아주.